내 것도 줄까?
어, 너도 보여줄게. 이건 내 건 아니고 소정이 거. 원래 더 비쌌던 것 같은데? 그렇지 않나? 기분 탓인가? 예뻐, 예뻐. 처음엔 안 예쁘다 생각했는데.
너 하나 크면 컸겠는데?
그니까. 자, 나 이제 이러고 다닌다.
예. 다시 생각해봐. 우리 7대 2야. 다시 생각해.
어, 야, 이쁘다. 택은 바로 뜯는다. 나 벗기 싫은데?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.
여기 있으시냐고요?
동전 줘봐.
안 하는 게 낫다. 개껌인 줄 알았는데.
어쩔 수 없지.
제발 올려달라고 막.
자,
올려달라.
아, 이거 에반 것 같아.
뭘 표정?
여기라도 띠부띠부실이 두 개 들어있지 않을까?
엥? 그럼 너무 슬프지 않냐?
어.
아, 잠깐 나와봐. 안 보여. 아, 나와봐.
내가 맞춰볼게. 내가 맞춰볼게, 내가 맞춰볼게.
어, 안 주고 싶어.
아, 어? 귀여운 건가 보다. 슈크림 맛 쿠키.
아니야.
어, 내가 맞춰볼게. 공주 맛 쿠키.
아, 안 주고 싶어.
체리 맛 쿠키?
그리고 락이야, 락.
파르페 맛 쿠키.
이거 기타 언니 거 같지 않아?
또 안 알려줘.